슬슬 집에 가야지.
안녕하세요, B씨입니다. 빌딩에서 마지막으로 나온 사람이라는 쓸쓸한 타이틀과 함께 오늘도 퇴근을 해봅니다. 저녁밥 메뉴를 곰곰이 생각하며 조금 걸어보았는데요. 번뜩이는 메뉴, 솟구치는 식욕, 빨라지는 발걸음. 좋습니다. 오늘은 중국 요리를 먹어보자고요. 저는 오늘 일본 탕수육을 먹을 겁니다. 일본에도 탕수육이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그거를 수부타라고 불러요. 그런데 이게 찍먹파 분들에게는 대단히 슬픈 이야기가, 일본 탕수육인 스부타에는 이 부먹밖에 없어요. 한국도 가게에 가서 탕수육을 시키면 소스에 버무린 상태로 볶아내어 주잖아요. 그런 형태밖에 없습니다. 수부타에서 수는 식초, 부타는 돼지를 뜻하는데요. 식초라는 이름이 붙는 만큼 새콤한 맛이 한국 탕수육보다는 강한 것이 특징입니다. 근데 그게 또 식욕을 돋궈요. 저는 뭐 다른 여타 아저씨들과 마찬가지로 중국 요리 참 좋아합니다. 짬뽕과 짜장면 사이에서 이 갈등하는 그 시간조차도 즐기는 사람이죠. 한국과 마찬가지로 일본의 중국 요리도 그 나라에 맞게 로컬라이징 되어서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대중 요리로 승화되었습니다. 가격도 굉장히 서민 친화적이라서 여행자분들에게도 제법 신선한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와, 진짜 먹는 얘기를 계속하다 보니까 이 가게가 가까워질수록 점점 배고파집니다. 빨리 밥을 먹어야 돼요. 오늘 방문할 가게, 중화요리 보탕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창업의 오래된 중식당이죠. 이 보탄은 엄청 오래된 가게예요. 칠십 년이 넘었는데 가족이 경영하는 작은 동네 중식당입니다. 이 메뉴도 보시면은 굉장히 클래식한 느낌이 들어요. 좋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죠.
すいません、一人。はい。あ、じゃあ、酢豚定食でできます。はい。あ、はい。一人です。はいはい。あ、はいはいはい。
자리를 치우신다고 해서 잠시 대기. 가게 캘린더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 어, 한 달에 오 일밖에 안 쉰다고? 진짜 배가 너무 고파서 앉아있는 동안에 맡는 맛있는 냄새가 어, 고문 그 자체입니다. <laughs> 아, 드디어 입점했습니다. 이 가게 분위기는 정말 일본 동네 중식당 그 자체예요.
이 가게에서 가장 인기 있는 메뉴는 특이하게도 오므라이스입니다. 그리고 미소라멘이 뒤를 잇죠. <laughs> 이 가게가 진짜 오므라이스가 맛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중식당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중식스러운 걸 먹고 싶을 때는 오므라이스랑 교자를 이렇게 세트로 시키곤 합니다. 촥 튀기는 소리가 들려서 보니까 저기 제 탕수육 고기가 보입니다. 소스를 준비하라고 주방장 아저씨가 이야기하는 게 들리는데 어우, 기대가 됩니다. 그렇게 등장하는 오늘의 메뉴 수부타입니다. 갓 만드는 걸 봐서 그런지 더 맛있어 보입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자, 우선 젓가락을 준비하시고 역시 고기부터 살펴봅니다. 이 한국 탕수육이랑은 모양부터가 좀 다르죠? 일본 수부타는 이 부드럽고 새콤한 쪽으로 발달된 형태입니다. 음, 밥과도 잘 어울립니다. 중식당에서 빠질 수 없는 게 이 국물이죠. 한국의 이 짬뽕 국물 같은 포지션이에요. 닭 베이스로 간장으로 간을 맞춘 이 녀석. 음, 좋아. 이 수부타에 들어가는 야채 종류는 한국 탕수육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죽순이 좀 특이하긴 하지만 양파, 당근, 피망, 표고버섯이 들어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목이버섯을 좋아해서 그게 들어가야 완성 같은데, 아이 왜 표고버섯인가요 선생님? 고기를 깍둑 썰기한 모양부터가 좀 차이가 나는데, 한국은 모양도 길쭉하지만 굉장히 바삭함을 추구하잖아요. 그래서 찹쌀 탕수육 같은 쪽으로 이 튀김옷이 특화하는 형태로 발달이 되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 바삭함을 살리기 위해서 소스도 잘 조율해서 조리하거나 아니면 아예 찍어 먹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일본 수부타는 이렇게 굉장히 부드럽고 새콤한 맛이 강합니다. 아쉬운 게 진짜 이 고기 양이 적다는 거, 아, 정말 아쉬워요. 요렇게 버섯과 함께 먹으면 고기를 두 배로 씹고 있는 듯한 느낌이 납니다. 어, 이렇게 생각하니까 목이버섯도 좋지만 표고도 나쁘지 않네요. 어느새 세 조각이 남은 이 시점, 일본에서 로컬라이징된 중국 요리가 한국의 그것과는 어떻게 다른지 비교하면서 먹어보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기회가 된다면은 다른 메뉴도 한번 소개해보고 싶습니다. 팔보채도 있고 북경식 짜장면도 있고 그러거든요. 스프를 마지막으로 딱 먹고 잘 먹었습니다. 좋은 식사였다.
はい、お願いします。ごちそうさまです。 밤에 보이는 light up된 스카이트리는 늘 예쁜 것 같아요. 좀 더 날이 추워지면은 저 스카이트리에도 한번 가봐야겠어요. 이렇게 퇴근은 늦었지만 밥도 먹었고 내일은 쉬는 날이니까 아, 이 순간이 참 좋아요. 마음은 굉장히 평안해지는 한편 이 피로로 몸은 좀 나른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에너지를 보충해야겠죠. 토요일 퇴근 후에 직장인 파워를 얻고 이 짧은 밤을 만끽해야겠습니다. 오늘도 B씨는 아는 사람도 친구도 없는 도쿄 아사쿠사에서 살아갑니다. 다음 주에는 또 어디에서 무엇을 먹을까? 그곳에는 어떤 사연과 이야기들이 있을까? 나 홀로 일본을 탐방하는 나날은 계속됩니다. 도쿄 곳곳에 멋진 장소나 숨은 맛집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꼭꼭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Hasta la próxima.